자, 오늘 한국 증시가 모처럼 블랙 먼데이, 검은 월요일을 맞았습니다. 우리 광복절 연휴에 미국 증시 낙폭도 그닥 크지 않았는데 과연 그 이유가 뭐냐? 어제 내일뉴스 라이브 보셨던 분들은 다 이미 짐작하셨을 텐데 이 중에 분명히 원인이 다 들어있습니다. 잘 생각해보세요. 첫 번째, 이번 주 한미 정상회담과 잭슨홀 미팅 같은 이벤트 위크를 앞둔 경계감. 두 번째, 오늘 여론조사 결과 이재명 정부 지지율 급락으로 인한 정책 기대감의 후퇴. 세 번째, 이번 광복절 연휴에 예상 밖의 지출이 너무 커서 오늘 증시 개장하자마자 다 주식 팔고 현금 확보에 몰렸다. 네 번째, K바이오에 대한 회의감. 그리고 다섯 번째, 노란봉투법과 대주주 기준 10억 복귀가 이번 주 결국 국회 통과를 앞두고 있다는 여기에 대한 실망감. 자, 이 중에서 몇 번째가 정답일까요? 저는 이 다섯 가지 모두 오늘 한국 증시 검은 월요일의 범인이었다고 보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죄인은 바로 다섯 번째, 노란봉투법과 대주주 기준 10억 복귀에 대한 이 실망감이라고 봅니다. 자, 그럼 앞에 말한 다섯 가지 이슈를 하나씩 분석을 해봐야만이 이번 급락이 당장 내일이라도 V자 반등으로 회복을 할지, 아니면 L자형으로 이제 눈높이를 당분간 낮춰서 이제 기어야 될지, 혹은 드디어 이번 서머랠리가 장렬하게 전사하는 그런 서막인지 이걸 이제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먼저 역순으로다가 노란봉투법과 대주주 양도세 기준 10억으로 돌아가는 여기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대주주 양도세 기준을 기존 10억에서 50억으로 다시 낮춘다는 이 세제 개편안이 처음 수면 위로 떠오른 거는 지난 8월 1일, 바로 그날 코스피 3.8%, 코스닥 4.03% 완전 폭락 나왔고요. 거기다가 오늘 2주 만에 다시 똑같은 우려로 한국 증시가 이제 급락을 했는데, 바로 어제 내일뉴스에서 전해드린 대로 이 양도세 기준을 다루는 세제 개편이 이번 주 국회 본회의에서 상정이 될 예정입니다. 근데 이미 지난 8월 1일에 한번 이걸로 급락 나왔을 때 비록 이제 그 뒤로 지수는 좀 회복이 되는 듯 보이지만 문제는 그날 이후로 한국 증시 뭐 코스피고 코스닥이고 가릴 것 없이 거래량이 팍 죽어가지고 이거는 아직 회복을 못하고 있다는 건데, 특히 이제 대주주 기준의 경우는 시총이 큰 코스피뿐만 아니라 주요 주주들의 어떤 장난이나 그 수급의 영향이 심한 코스닥의 경우가 더 민감할 수가 있기 때문에 둘 다 뭐 거래량 급감이 나올 수밖에 없죠. 자, 근데 이 대주주 기준에 대해서는 당정, 그러니까 현재 여당인 민주당, 그리고 대통령실을 비롯한 기재부, 이렇게 지금 입장이 막 엇갈리고 있는데, 심지어 같은 당당정정, 그러니까 민주당끼리도 의견이 다르고 또 정부도 대통령실과 부처 간의 이견이 또 상당히 큽니다. 근데 지금 민주당의 경우는 그 이춘석 의원 주식 차명거래 이것 때문에 갑자기 입장이 난처해졌고, 그 다음에 대통령실하고 정부의 경우는 오늘 나온 그 국정 지지율 급락 때문에 이런 민감한 사안에 대해서 확실하게 드라이브를 걸기가 지금 좀 난감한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대주주 양도세 기준의 경우는 직접 주식 투자를 하지 않는 분들의 경우는 뭐 관심이 없을 수밖에 없고, 그 대신에 이게 뭔지 아는 사람들의 경우는 대부분 부정적 여론이 압도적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왜 이 한국 증시에서는 전 세계, 그러니까 미국부터 방글라데시까지 하여간 빠지는 데가 없는 산타랠리가 도대체 왜 한국 증시는 매번 건너뛰는 거냐. 근데 이게 바로 연말 앞두고 대주주 양도세 기준 안 넘기려고 그런 대주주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주식을 대량으로 내다 파는 이런 매도 물량 때문이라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렇게 민감한 사안일수록 뭐 의견 수렴도 좋지만 확실히 이제 이럴 때 당정이 같이 나서가지고 뭐 강력한 좀 카리스마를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현재 코스피 5천 투기가 뭐 놀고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증시를 확실하게 부양해 줄 테니까 그만큼 많이 먹고 많이 내면 되지 않냐, 이렇게 이제 밀어붙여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오늘 나온 최신 여론조사에서 그 당정의 지지율이 동반으로 폭락을 해버린 거예요. 이거는 뭐 다른 거 다 떠나서 그 광복절 특별 사면부터 이번 수해 대처까지 하여간 다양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한국 증시 검은 월요일의 주범이 바로 이거라고 저는 보는 이유가, 바로 오늘 다른 아시아 증시는 전부 상승인데 이런 날 우리만 반대로 급락했다는 거는 당연히 우리 내부적인 요인이라는 거죠. 뭐 일본, 홍콩, 대만은 이번 주 잭슨홀 미팅을 모르냐, 거기다가 그런 데는 뭐 이번 서머랠리가 없었냐고, 다 비슷했거든요, sentiment는. 근데 오늘 우리만 급락하고 날아간 거는 바로 다른 이유가 아니라 우리의 원인 때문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언급을 했다시피 밭을 잘 일궈놨는데 뿌릴 씨앗이 부족하다. 이 말은 이제 뭐 국채 발행도 있지만 세수를 늘려서 재정을 더 이제 확보하겠다는 뜻인데, 그렇다고 당장 주식시장에서 대주주 양도세 기준 강화하면서 장기 투자자는 이걸로 이제 내쫓고, 그다음에 증권거래세 인상하면서 생계형 단타 투자자들 또 소액 투자자들 또 이걸로 내쫓고, 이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그야말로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해야 될 당정이 오늘 지지율 급락을 또 맞아버린 거예요.
고라니.
그럼 이제 어제 라이브에서 말씀드린 최상의 시나리오가 뭔지 기억하시죠? 바로 노란봉투법이랑 이 세제 개편안 국회 통과로 대통령실에 올라오면 이재명 대통령이 일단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아, 이거 좀 성급한 것 같다, 더 성의 있게 민심을 투영해가지고 더 좀 잘 멘징해갖고 갖다 달라, 이렇게 한 번에 거부권 카드를 이제 쓰면서 일단 기업들한테는 조금 시간을 벌어주고, 그다음에 이제 주식시장에는 한 번 더 안도 랠리를 만들어주는 건데, 이것도 사실 당정이 뭔가 표정 관리를 잘하면서 짜고 치는 고스톱을 하려면 또 옆에서 이제 지지자들이 바람잡이 역할을 잘해줘야 되는데, 이 타이밍에서 지지율 급락이 나와버리니까, 거기다 지금 민노총을 비롯한 노동계에서는 이거 빨리 맡겨놓은 보따리 내놓으라고 좀 난립니다. 자, 여기다 이제 노란봉투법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사실 이게 당정의 어떤 to do list에서 1순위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번 주 목요일 21일에 바로 국회 본회의에서 처리하겠다는 계획인데, 뭐 민주당 쪽의 입장은 현재까지 어쨌든 이렇습니다. 자, 근데 이 노란봉투법은 사실 지난 총선부터 이번 대선까지 해간 민주당이 노동계에 지고 있던 그 부채이기 때문에 당장 오늘 갚아도 이미 늦었다고 원망을 들을 게 당연하거든요. 근데 이걸 굳이 한미 정상회담을 그렇게 2박 3일 앞두고 너무 급하게 처리할 필요가 있냐. 왜냐면 이번에 이 대통령하고 경제사절단도 미국에 같이 동행하는데 여기 뭐 현대삼성 뭐 다 들어있잖아요. 근데 혹시라도 이 자리에서 트럼프가 니네 옐로우 비닐로 법안 그거 true야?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거 없어. 아메리카로 와. 우리 아메리칸 피플은 고용계약서에 문호조로 사인하라고 그러면 다 바로 해. 걱정 마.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게 또 트럼프한테 이용을 당할 수 있단 말이죠. 당장 SK하이닉스가 삼성전자에 비해서는 어쩌다가 보니까 지금 약간 미국 현지 공장 유치에 있어서는 약간 좀 이제 뒤처져 있는데 이번에 좋은 기회 아니냐 뭐 이렇게 지금 또 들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트럼프가 그걸 모를 리가 없죠. 현재 노란봉투법에 공식적으로 반대 의견 낸 암참 이 주한 미국 상공회의소 여기 회장이 그 제임스 킴이라고 원래 마이크로소프트 한국 지사장 하다가 최근에 한국 GM 그 사장도 역임했는데 사실상 이 정도면 주한 미국 대사랑 거의 의전서열이 비슷한 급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사람들이 트럼프한테 입장을 표명 안 했을 리가 없어. 그래서 이제 이 암참 회장은 바이든이든 트럼프든 하여튼 뭐 과거에 오바마든 어쨌든 미국 대통령이 방한을 하면 바로 옆에서 수행하는 그 정도 급이라고. 거기다가 지난 트럼프 취임식 때 그 VIP 만찬에서 그 얼마 전에 한국 온댔다가 왜 예약 빵꾸 낸 놈 있잖아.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 이 사람하고는 그냥 이 정도는 뭐 어깨 동무하고 사진 그냥 찍어버립니다. 근데 현재 한국의 노란봉투법 관련해서 그 주한 미국 상공회의소의 반대 입장을 과연 트럼프가 진짜 뭐 남의 나라 일이라고 이거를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래서 저도 뭐 노조 형님들에 대해서는 뭐 제 사견을 다 떠나서 하여간 이 노란봉투법이 한미 정상회담 직전에, 그것도 이 대통령이 24일 한미 정상회담 전에 22일에 출국해서 일단 일본 들려서 이시바랑 1박 2일 동안 한일 정상회담 일정 소화하고 그 다음에 미국으로 날아가는데, 그렇게 대통령 출국 바로 전날 그 노란봉투법을 꼭 처리를 해야 되겠냐. 이것도 일종의 민노총과 현 정부의 기싸움인데, 근데 기싸움도 좋고 다 뭐 좋은데 중요한 거는 외국하고 싸움에 있어서는 우리끼리는 뭉쳐야 되는 거 아니냐. 이 노란봉투법이 혹시라도 트럼프의 좋은 먹잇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전 이 말이에요.
고라니.
자, 그 다음 이슈에 대해서 이제 분석 들어갑니다. 바로 K바이오에 대한 전반적인 실망감 확산으로, 야, 우리가 이제 더 이상의 희망 고문은 여기서 사양하는 게 맞지 않냐, 이런 이제 회의적 매도세가 오늘 급증을 했는데, 그래서 이제 코스닥은 이 바이오 때문에 오늘 다시 800선 밑으로 이제 추락을 했고, 이거는 어제 라이브 때 이제는 K바이오도 옥석 가리기의 시간이 다가왔다. 그래서 더 이상 꿈과 희망이 아닌 이제는 냉정한 심판의 시간이 닥쳤다고. 그래서 이제 최근에 주목받았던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는 정작 오리지널인 노보노디스크랑 일라이 릴리도 지금 경쟁 심화로 둘 다 주가 꺾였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오늘 같은 날 그 삼천당하고 펩트론 이런 데가 성할 수가 없죠. 그 와중에 오늘 셀트리온은 우리가 이제 흔히 에이즈라고 불리는 HIV 그 치료제에 대한 FDA 허가를 자진 취하하면서 동시에 판매 중단 결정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 그다음에 역시 개인 투자자들에게 한때 그 종교 수준이었던 HLB의 경우는 그 간암 치료제 리보세라닙이 연내 FDA 재신청이 불투명하다는 전망에 또 급락 나오면서 주가가 오늘 4만 원도 깨져버렸습니다. 이거 작년에 제가 절대 근처에도 가지 말라고 조심하라고 했다가 또 욕먹고 악플 달리고 그랬던 게 주가 뭐 9만 원에서 한 10만 원 사이 그때였는데 결국 지금 반토막도 더 쪼개졌죠. 자, 그래서 뭐 당장 오늘의 K바이오 투심은 회의론 그 자체일 수밖에 없는 게, 참 그 신약 개발은 그 FDA 문턱이 너무 높아서 거의 로또를 기대해야 되는 수준이고, 그 다음에 바이오 시밀러는 삼성 바이오로직스 정도는 돼야 글로벌 빅파마들이 좀 거들떠나 볼까. 그렇지 않으면 또 특허 풀리는 시점에 이것도 레드오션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 인건비로 갖다 그냥 박치기 하는 인도 같은 데랑 경쟁을 해야 된다는 게 또 암울하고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바이오시밀러에 있어서 오리지널 빅파마들을 감동시킬 만한 기술을 뭐 자기네들은 가지고 있다고 이제 주장을 하지만 실제로 증명된 사례도 없어. 이런 와중에도 근데 오늘 또 상한가를 막 가는 그런 바이오 종목들도 있다 보니까 하여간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막 환장하는 거지. 아니 왜 내 종목만 이렇게 로또가 피해가냐 이런 심정으로 나도 저 상한가 간 저 종목 안 그래도 살려고 째려보고는 있었는데 아유 왜 나만 놓쳤냐 막 이런 게 사람 미치게 하는 거예요.
고라니.
자, 이어서 세 번째, 광복절 연휴 이후로 오늘 현금 확보 수요가 몰리면서 매도 우위가 나타났다는 이거는 사실 그 소비 쿠폰의 경우는 뭐 이미 쓸 사람 다 썼는데 중요한 거는 다들 이번이 이게 끝이 아닐 거다라고 기대를 한다는 점인데, 그래서 이제 오늘 당장 민생 회복 쿠폰 그 2차 지급안이 나왔는데요. 여기 이제 보시다시피 제외 대상이 당초 예상보다 좀 확대가 돼서 1인 가구 월소득 502만 원에서 잘릴 게 유력하다고, 또 수도권의 경우는 역차별 논란에 또 불이 붙은 게, 아니 수도권에 사는 사람은 집값이 비싸니까 재산세도 많이 내고 또 그러려면 돈도 맞벌이로 많이 벌어야 애들도 건사하고 은행 이자도 갚고 또 세금도 내고 그러는데 오히려 그 과표를 기준으로 2차 소비 쿠폰에서는 과감하게 제외를 한다 그러니 여기에 대해서 또 불만이 표출되는 거고, 그다음 이제 기타 소득에 보면 금융소득 연 2천만 원 초과도 이제 제외 대상인데, 이거야말로 진짜 앞으로 배당소득 분리과세 이 세율하고도 또 연결되고, 그다음에 이제 결국은 이제 저는 민주당은 정권 이제 후반기에는 금투세가 종착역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되면 이거야말로 브레이크랑 가속 페달을 동시에 밟는 게 아니면 뭐냐. 그러면 결국은 브레이크 패드 마모되고 엔진 수명 줄어들면 차 주인만 손해보는 거죠 뭐. 그래서 이제 오늘처럼 뭐 주식시장도 심리도 엉망이고 대통령 지지율도 급락하고 안 그래도 짜증나는데 또 친중 논란 관련 이슈까지 또 터지다 보니까, 사실 그 지난 코로나 때 우리가 처음 맛봤던 게 바로 이제 전 국민 대상으로 한 이제 이 지원금이었는데, 이번에는 좀 이걸 쓸 수 있는 대상 범위가 줄어들었는데 여기 또 샤오미는 또 가능하다는 거야. 국내 대기업 가전제품은 안 되는데 이거 가지고 또 오늘 시끄러웠습니다. 자, 하여튼 그래서 이제 현 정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관문은 바로 이번 주 일요일 한미 정상회담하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10월 추석 연휴 때의 민심인데, 정작 이때 소비 쿠폰이 차별적으로 지급될 경우 왜 우리 한국인 특유의 그런 정서 있죠. 아, 내가 더러워서 진짜 안 하고 만다. 나도 안 먹을 테니까 너도 먹지 마라. 막 이런 식으로. 아니 세금 많이 내는 사람을 혜택도 더 줘야지 오히려 역차별을 해? 그럼 저소득층 우리가 미쳤다고 거기 팔아주고 돈 써주냐. 그럴 바에는 그냥 호캉스 가고 해외 가고 하여튼 소비 쿠폰 다 같이 못 쓰는 그런 데로 가고 말겠다. 이런 일종의 반발 심리가 또 우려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것도 하여간 다 돈이 문제인데, 뭐 당장 오늘 밤이라도 미국 증시 급등하면서 내일 우리도 다시 V자 반등이 나오면 또 이제 투자 심리도 아, 어제 담력 테스트 잘 넘겼다 이렇게 다시 웃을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건 오늘 아시아 증시처럼 만약에 오늘 밤에 미국은 올랐는데 내일 우리가 이걸 또 못 따라간다? 그럼 진짜로 미치는 거죠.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늦습니다.
런던고라니의 내일 뉴스 미리 보기.
런던 고라니의 내일 뉴스 미리 보기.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러나 반갑습니다. 광복절 연휴로 3일 동안 쉬셨는데 오늘 모처럼 월요일 맞이해서 안 그래도 월요병도 막 중증인데 주식시장까지 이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하루 종일 참 심신이 피로하셨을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이번 주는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이벤트 위크가 맞습니다. 그래서 일요일 날 한미 정상회담, 그다음에 목요일 날 잭슨홀 미팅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는데, 앞에 말씀드린 오늘 검은 월요일의 첫 번째 이유가 바로 한미 정상회담을 앞둔 경계심리. 사실 오늘 외국인들이 5천억을 순매도 때린 거는 뭐 다른 걸로는 솔직히 설명이 안 돼요. 근데 저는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 대해서 그 어느 때보다 우리가 트럼프의 그 통수를 조심해야 된다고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사실 관세 협상 이면에 트럼프가 슬그머니 끼워 넣을 청구서가 저는 이번에 무궁무진하다고 봐요. 그래서 어쩌면 그 휴대폰 개통할 때 정작 요금제보다 부가 서비스 잘 보라고 하듯이 그 영어 표현에도 딱 있잖아요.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고. 근데 이번에는 어떤 주객 전도격으로다가 그 디테일이 메인을 다 장악하고도 남을 정도로 악성일 경우가 저는 우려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 전조 증상이 뭐 이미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이번 한미 정상회담은 백악관에서 국빈 방문이 아닌 실무회담 성격으로 마련을 한다. 그래서 그 흔한 환영식 같은 것도 없고 의장들 사열 뭐 이런 것도 없고 부부 동반으로 사진 찍고 뭐 이런 것도 없고, 그래서 이제 일정도 1박 2일로 이제 짧게 축소가 돼 있는데, 그런 이제 보통 한국 대통령이 지금까지 이제 국빈 자격으로 미국을 방문하면 기본이 4박 5일이거든요. 왜냐면 아무리 대통령 전용기로 간다고 해도 이 시차라는 게 있는데, 도착한 첫날은 일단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좀 쉬고, 그 다음 이제 둘째 날부터 환영식하고 백악관 만찬 있고, 그리고 셋째 날 보통 한미 정상회담을 갖고, 그리고 이제 그날 저녁에는 이제 일할 거 다 끝났으니까 현지 교포들과의 만찬을 가지면서 이제 회포 풀고 이 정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날은 뭐 미국 측에서 제안을 할 경우에 의회 연설까지, 이게 이제 바로 풀코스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 대통령 취임 후에 첫 미국 방문인데도 불구하고 실무회담이라고 해서 딱 1박 2일이다? 그럼 이제 백악관 만찬에 초대를 받을 경우에는 교민 행사에 못 가는 거고, 반대로 백악관 만찬에 초대를 못 받으면 교민단체 환영식을 참석하는데, 여기 트럼프가 지금 또 공사를 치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런 소식에 능한 조선일보가 오늘 단독으로 쐈는데, 미국의 그 K-PAC이라고 하는 민주참여 포럼이라는 한인 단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로 한반도 종전선언, 그리고 미국하고 북한 간 그 미북 연락사무소 설치, 그 다음에 영구적 평화협정 로드맵 이런 걸 주관하는 단체니까 뭐 정치 성향은 대충 이제 다 느낌이 오죠. 자, 근데 이제 여기가 바로 그 문재인 전 대통령의 경희대 후배로 잘 알려진 최광철 대표가 이끄는 단체고, 근데 이 최광철이라는 사람은 지난 대선 때 이재명 캠프의 외교안보 특보로도 활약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 국회의원들이 방미했을 때 여기 이제 한반도 종전선언 관련 세미나를 개최를 했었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 그 트럼프 탄핵안을 발의했던 미국 민주당의 브래드 셔먼이 초청돼서 참석을 했고, 더불어민주당은 서영교, 조정식, 김영배 이런 이제 현지 국회의원들이 함께 참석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 이제 취임 후에 첫 미국 방문이니까 아무래도 이 K-PAC, 그러니까 이제 민주참여 포럼이라는 한인 단체랑 만남도 이제 가질 예정이었을 거 아니겠어요? 뭐 지난 대선에서 재외 동포들 표도 많이 뭐 몰아줬고 하여간 여러 가지 의미로다가 뭐 당연히 미국까지 왔는데 우리를 어떻게 안 보고 갑니까? 그럼 섭하죠. 뭐 이런 식의 이제 관계죠, 현 정권이랑. 자, 근데 갑자기 미국 국무부가 이 민주참여 포럼을 내사에 착수했다는 소식인데 그 근거가 바로 FARA법. 이게 뭐냐면은 우리로 치면 약간 국가보안법의 외국인 적용 규정 비슷한 건데, 원래 그 1930년대에 미국 내 나치, 그다음에 뭐 소련 공산주의자들 이런 인간들이 야, 여기 미국은 표현의 자유를 헌법이 보장한 나라라고 그래서 반국가 활동으로 하도 활개를 치고 다니니까 당시에 이제 미국 대통령이 프랭클린 루즈벨트였는데 그 루즈벨트 행정부가 외국인들이 미국 내에서 단체로 정치 활동을 하려면 미국 법무부에 반드시 등록을 해라. 안 그러면 간첩죄 내지는 이적단체로 간주해가지고 조지겠다. 그래서 도입된 게 이 FARA법이에요. 그러니까 Foreign Agent Registration Act, 말 그대로 이제 외국인 단체 등록법이죠. 근데 이번 트럼프 행정부의 법무부에서 이 민주참여 포럼이라는 단체하고 그 구성원들을 외국 대리인으로 등록하지 않은 상태에서 남의 나라 이익을 대변하는, 여기서 이제 남의 나라는 한국이죠. 그래서 남의 나라 이익을 대변하는 활동을 해왔다는 정황을 포착하고 최초 신고가 접수된 FBI하고 CIA 자료를 취합해서 현재 조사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법무부의 비공식 입장에 따르면 현재까지 접수된 정보들을 검토해서 이 민주참여 포럼이 FARA법 관련 문제가 있는지를 면밀하게 검토하고 판단한다는 건데, 중요한 거는 여기 민주참여 포럼에서 사용했던 이재명 정부의 실용 외교 관련 PT 자료, 그리고 한반도 종전선언 등에 대해서 한국 정부의 영향력 행사를 돕고 이걸 미국 내 여론이나 정책에 반영을 시키려고 했다는 의도가 확인이 되면 그 FARA법 위반의 취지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다 이제 만약에 좀 더 세게 나온다면 그 트럼프 탄핵안 발의했던 브래드 셔먼, 이 사람이 민주참여 포럼에 참석했을 그때 당시 한국 정부가 그 사람한테 훈장 수여를 추진하고 있다는 사실도 미국 법무부에서 지금 포착을 했다는 건데, 이럴 경우에 그 브래드 셔먼 역시 하여간 현직 의원이건 뭐건 이 FARA법에 저촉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FBI랑 CIA는 그 민주참여 포럼이 미국 외 거주자들로부터 신용카드와 페이팔을 통한 후원금 모집까지 한 거를 싹 다 파악하고 있다는데, 자, 이렇게 되면 과연 이번에 이 대통령이 방미했을 때 이 단체랑 상견례 내지는 뭐 교민 만찬 행사로 이 사람들과 자리를 제대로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런 말 하면 또 저보고 뭐 내란견이냐 이찍이냐 뭐 시비 걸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아니 보세요. 이거 무슨 냄새 나지 않나요? 예, 이거 딱 그 트럼프 주특기가 벌써 냄새를 풍기고 있잖아요. 아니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갑자기 FARA법이 지금 100년 만에 왜 튀어나옵니까? 이게 바로 트럼프가 벌써부터 어떤 야차룰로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라고요. 그러니까 이번 한미 정상회담을 저는 우리 건국 이래 최고의 어떤 한미 관계 고비라고, 그래서 각오를 단단히 하자. 그리고 실무진들도 또 당사자인 이 대통령도 절대 긴장감 늦추지 말고 이번 관세 협상 정말 그 트럼프의 꼼수에 꼼수에 꼼수까지 철저히 대비하자는 건데, 이게 도대체 뭐가 잘못됐단 말이에요.
고라니.
자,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로 넘어가서 먼저 골드만삭스가 아시아 경제 전망에서 인트로에 보니까 수십 년간 아시아 태평양 경제는 성장을 견인하기 위해서 상품 수출에 지나치게 의존해 왔는데 최근 미국과 중국의 정책적인 선택이 이 성장 모델을 뒤흔들고 있다. 그래서 향후 아시아 경제권 국가들은 수출 다변화와 내수 의존도 확대의 조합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 이제 일본을 제외한 한국, 대만, 인도, 중국 이런 국가들은 거시 정책을 추가로 완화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우리 대한민국 정부도 내년 2026년까지 확장 재정 불가피하다고 미리부터 지금 엄포를 놓고 있는 거죠. 그런 와중에 가장 선방하고 있는 게 바로 대만. 여기는 정치적 교착 상태와 미중 갈등에도 불구하고 성장률이 좀처럼 흔들리지 않고 있다. 그럼 이제 제일 걱정되는 게 어디냐? 바로 인도. 그래서 이제 모디 총리가 트럼프랑 시진핑 사이에서 줄타기를 잘못해가지고 시진핑 쪽으로 기우는 바람에 미국의 관세 폭탄을 이번에 정면으로 맞아버렸다. 그 다음에 일본의 경우는 자동차 관세에서 한국과 동등한 15%를 받아낸 게 제일 큰 성과였고, 그럼 반대로 이게 한국에게는 약간의 실축이었다고 평가를 합니다. 이거 이번 한미 관세 협상에서 혹시 그럼 우리가 좀 이걸 교훈 삼아가지고, 아니 K 조선도 HD 현대중공업도 다 현다인데 현대차 좀 관세도 <laughs> 딜 좀 다시 할 수 없나요? 비록 현대차랑 가문은 이제 갈라섰지만, 그래도 현다이는 같은 현다이잖아. 자, 이어서 이제 골드만삭스가 한솔케미칼에 대해서 2분기 실적은 매출과 영업이익 골고루 예상치를 상회한 그야말로 모범적인 실적 호조였다는 평가고, 그 다음에 향후 한솔케미칼의 삼두마차는 역시 반도체 소재, 배터리 소재, 그리고 디스플레이 소재 이렇게 꼽았는데, 이 중에서 반도체 소재의 경우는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이 갑자기 지금 활황을 맞으면서 여기 반도체를 닦는 물, 그 과산화수소 출하량이 앞으로 꾸준히 증가할 것이고, 그 다음에 SK하이닉스의 HBM 전용 공장 신규 착공 역시 과산화수소 수요를 강력하게 견인할 거다. 그 다음에 이제 프리커서라는 반도체 소재는 이게 그 회로를 그리는 그 누런색 그 재료인데, 여기 매출은 연간 70%가 급증을 해서 이번에 한솔케미칼 2분기 실적에도 효자 노릇을 했다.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소재의 경우는 전기차가 부진한 동안 ESS, 즉 에너지 저장 설비 쪽 수요가 견조하기 때문에 미국 내 바인더랑 배터리 테이프 사업, 그리고 내년 2026년에는 실리콘 음극재 출시가 또 기대감으로 부상하고 있다. 그다음 이제 디스플레이 소재의 경우는 핵심 고객사의 QD OLED TV 라인업이 점점 증가하면서 완만하지만 꾸준한 성장을 이어나갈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나온 한솔케미칼 목표가는 기존 17만 7천 원을 이번에 19만 원으로 올려치기 들어갔고, 그 다음에 투자 의견은 당연히 buy, 즉 매수입니다. 이어서 JP모간이 한화생명에 대해서 올해 2025년 배당금은 없을 거다, 기대하지 마라. 그러면서 투자 의견은 underweight, 즉 비중 축소. 그 다음에 목표가는 1,900원 제시했는데, 그 이후로는 2분기 순이익이 거의 쇼크 수준으로 폭망했고, 그다음에 올해 순이익 전망치도 29%나 깎아버렸다. 거기다가 건강보험 신계약 판매 둔화 가능성까지 고려해가지고 내년 2026년 이익 전망치도 하향 조정이 불가피했다. 그래서 해약 환급금 준비금이라는 이 또 규제 때문에 주가 회복까지는 내년 하반기에나 가능할 것으로 보네요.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 안방으로 직접 배달갑니다.
자, 내일은 화요일이자 8월도 이제 19일인데 내일부터 한미 을지 연습이 개막을 하고, 그다음에 내일 이제 정부 보도자료는 AI와 함께 더 안전한 자연 재난 대응 방안 모색, 요게 제목인데, 증시에서는 그 태풍 관련주, 지진 관련주, 재난 관련주, 그리고 LBS 있죠. 위치 기반 설비, 이런 테마가 이제 해당되죠. 그다음에 내일 증시 일정은 SN시스가 내일 또 신규 상장이고, 그다음 내일 이제 미국에서는 그 연준 미셸 보먼이라는 그 연준 이사 겸 차기 연준 의장 후보 중에 한 명인데, 그러다 보니까 요즘 트럼프한테 잘 보이려고 열심히 연준 금리 인하를 부르짖고 다닙니다. 마침 내일 근데 연설 예정돼 있고, 그 다음에 내일 미국 실적 발표는 홈데포, 그리고 중국 전기차 기업인 샤오펑 실적 발표. 그 다음에 내일 화요일 미국 증시 마감 후에는 그 개인주택 건설사 톨브라더스, 그리고 우리도 여기 리클라이너로 유명한 회사인데 바로 레이지보이 2분기 실적이 공개 예정입니다. 자, 오늘 모처럼 월요일을 맞아서 피곤이 극에 달했던 힘든 월요일을 잘 보내셨고요. 저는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I'm your own analyst, 런던고라니 김희욱이었습니다.
또 알아봐야겠지?
그건 걱정하지 마. 마중강이 있어. 가전렌탈 대리점 마중강에 전화해야지. 한 달에 TV 최대 47만 원, 정수기 최대 40만 원.